교회 옆에 술집이 생겼습니다. 우리 교회 얘기는 아닙니다. 술 취한 사람들 떠드는 소리, 싸우는 소리, 뭐 음악 쿵쾅거리는 소리가 교회 예배당 안으로 막 흘러 들어왔겠죠. 주일 예배 때마다 교회 예배 분위기가 엉망이 됐습니다. 참다 참다 못해서 온 교회 성도들이 술집이 없어지도록 작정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얼마 후에 기도 응답이 돼가지고 이 술집이 망해서 문을 닫게 됐어요. 자, 여기까지는 참 좋은데 이 술집 주인이 교인들이 작정 기도를 한다는 그 정보를 알았나 봐요. 그래서 우리 술집 망한 이유가 교인들의 작정 기도 때문이다. 그래가지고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자, 법정에 교회 대표자, 그 다음에 술집 주인 나란히 법정에 섰습니다. 술집 주인이 뭐라고 주장을 했을까요? 교인들의 기도 때문에 우리 집이 망했다. 물어내야 된다 주장을 하고, 또 교회 대표는 그럴 리가 없다. 우리가 기도한 건 사실이지만 꼭 그것 때문에 저 집이 망했다고 우리는 그렇게 인정할 수 없다. 재판장이 양쪽의 입장을 다 들었습니다. 판사의 판결이 떨어졌습니다. 술집 주인 믿음 있음, 기도 안 하나 기도의 능력 믿음. 교회 대표 믿음 없음, 기도는 하나 기도의 능력 믿지 않음. 결론이 그렇게 떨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믿음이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이 가져야 될 영적인 시각과 시야에 대해서 말씀해 주는 본문입니다. 역사적 배경을 잠깐 볼까요? 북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통치자인 아합왕이 통치할 그 시대, 이때 이방 나라인 아람 왕국이 자주 자주 북이스라엘 왕국을 침략해서 괴롭혔습니다. 아람 왕이 군대를 일으켜가지고 전쟁을 시작하면, 근데 희한하게도 당시에 활동했던 엘리사 선지자가 이 내용을 먼저 알고 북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주었기 때문에 항상 아람 왕이 패배를 했습니다. 아람 왕이 너무 억울했겠죠. 그래서 이유를 알아보니까 엘리사 선지자 때문이다. 그 이유를 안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가 살고 있는 이 도단이라는 곳에, 도단성에 군대를 보내가지고 엘리사를 잡아야 되겠다. 체포하여라는 명령을 군대에 내렸습니다. 포위를 했겠죠. 어느 날 아침 일찍이 선지자 엘리사의 사환이 눈을 뜨고 나가보니까 기겁을 할 상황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아람 군대가 주변에 새까맣게 깔려 있는 겁니다.
기절할 상황을 앞에 놓고 오늘 본문 십오 절을 보면 이 엘리사의 사환의 심정을 아주 적나라하게 기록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네요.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표준 새번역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를 보면 아주 실감나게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시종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보니 강한 군대가 말과 병거로 성읍을 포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 시종이 엘리사에게 와서 이 사실을 알리면서 걱정하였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큰일이 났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두려움에 벌벌 떨면서 엘리사 선지자에게 아주 실감나게 보고를 하고 있죠. 근데 엘리사 선지자의 반응이 의외예요. 본문 십육 절에 보면 선지자의 반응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이렇게 대답을 해줍니다. 사환의 모습과는 너무나 극명한 대조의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본문 십칠 절 보게 되면 엘리사의 사환이 청년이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 나이를 대략 우리가 가늠할 수가 있죠. 근데 원어 성경에 기록된 그 단어를 보면 청년, 우리는 자꾸만 이십 대, 삼십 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성경 원어에 보게 되면 아주 연소하고 경험이 적은 청소년으로도 번역할 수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나아르란 단어인데요. 아무래도 나이가 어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역사를 적게 경험한 입장에서 이 눈앞에 펼쳐진 두려운 현실에 완전히 압도당할 수밖에 없었겠죠. 본문 십칠 절 앞부분을, 앞부분을 보면 두려움에 덜덜 떨고 있는 이 어린 나이의 사환을 앞에 놓고 엘리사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본문 십칠 절 앞부분 보십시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때에 하나님께서 엘리사의 기도를 즉각 들으시고 사환의 눈을 열어주셨다. 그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아마 사환은 그 어린 청소년이었을지 아니면 청년이었을지 모르겠지만 어문을 볼 때는 아주 나이가 어렸을 것 같아요. 처음으로 아마 목격을 했을 겁니다. 평생 잊지 못할 황홀한 상황 경험했겠죠. 불말과 불병거가 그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와 자신을 둘러싸 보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 기이하고 놀라운 사건의 기록 속에서 오늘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십이월 삶을 정돈하려고 하니까 너무너무 힘들죠. 제가 설교의 이 스펙트럼을 이렇게 봤어요. 어떤 설교를 했느냐, 자꾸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저렇게 사셔야 됩니다, 그 얘기를 많이 했더라고요. 반성을 했습니다. 얼마나 힘든데 우리 성도들이 지금 자꾸만 이렇게 살자고만 얘기를 하니 마음속으로 예배를 나가면서 결단은 했겠지만, 목사님 오늘도 또 일거리만 주시네, 짐만 잔뜩 지워주시네, 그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의 생각이 새벽 기도한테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같이 봅니다. 여러분 힘드시죠? 눈에 보이는 것은 다 나를 짓누르는 것 같고 어린 사환이 탄식하면서 고백했던 것처럼 아, 하나님 어찌할까요? 하는 그런 탄식이 지금 저절로 나오십니까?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다시 한번 그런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해야 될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메시지를 좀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을 보면서 깨닫는 메시지는 뭐냐 하면, 믿음의 사람은 눈앞에 펼쳐진 현실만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내 눈앞에 펼쳐진 내 육안에 들어오는 그 현실만 보고 그것 때문에 컴플렉스에 걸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낙심하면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엘리사의 사환은 본문 십오 절에서 아람왕이 보낸 막강한 군대가 도단성을 에워싼 것만 보고 기가 질려가지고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절망의 탄식을 내뱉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끝장났다 이거죠. 끝났다, 끝났다. 불신, 믿음 없음의 결과가 절망의 한숨 섞인 탄식으로 터져나오게 된 거죠. 우리의 삶에도 이런 일들 종종 있지 않습니까? 뭐 내가 꼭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그런 사람 우리 종종 봅니다. 분명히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이 엘리사의 사환처럼 난 안 돼, 우리는 안 돼, 이제 끝장이야, 모든 희망은 사라졌어, 그렇게 절망의 탄식을 내뱉는 사람들 우리 보지요? 이런 분들을 만날 때 어떤 생각 드시나요? 아니, 내가 그런가요? 이것은 살아계셔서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불신앙으로, 여러분 이 말 단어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불신앙한다는 것이 그리 거창하고 큰 게 아니에요. 잘 보세요. 따져보면 공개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알 수밖에 없도록 큰 소리로 하나님, 하나님 죽었어, 하나님은 없어, 그렇게 대적하는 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고 눈에 들어오는 현실에만 온 마음이 쏠려가지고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는지 아세요? 십자가에 못 박혀가지고 아무것도 못하시는 박제된 하나님으로, 그렇게 이해하기 시작하고 그 이해를 가지고 모든 상황 속에서 자신을 작게 볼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무능하신 하나님으로 격하시켜버리기 시작할 때 내 생각 속에서부터 하나님을 대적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 먹이시고 열두 광주리나 남기신 오병이어의 기적이 모든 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죠. 한결같이. 근데 이 복음서에 기록된 사건을 보면 때가 저물어 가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이곳은 빈들이고 날도 저물어 가니 우리를 보내서 촌과 마을로 가서 이 사람들 무리를 다 보내서도 그들이 뭔가를 사 먹게 하소서, 그렇게 제자들이 예수님께 요청을 하죠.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하십니까? 똑같아요. 복음서를 보면 똑같이 대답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세요. 그리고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십니다. 장정만 오천 명이고 식당도 없는 빈들에서 예수님의 이 응답을 들은 제자들, 문제 상황이 지금 직면한 거죠. 예수님께서 그냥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복음서 똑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이 문제 상황 앞에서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제자들의 행태를 좀 볼까요? 마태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뿐입니다. 뿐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또 마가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현실만 얘기한 거죠. 누가는 또 좀 달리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는 먹을 것을 사지 않고는 할 수 없습니다. 이런 대답을 합니다. 지금 당면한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이백, 이백 데나리온이나 필요합니다. 누가는 그렇게까지 대답을 하죠. 제자들 모두가 한결같이 합리성과 이성적인 계산으로만 무장한 아주 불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중에 누가는 또 좀 더 분석적이에요. 아주 분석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서의 쭉 흐름을 읽어가다 보면 제자들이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나기 직전까지 무슨 사건을 경험하느냐 하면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신 것을 방금 직전에 경험을 해요. 난치병 환자를 고쳐주신 예수님을 직전에 경험을 합니다. 눈으로 똑똑히 봅니다. 방금 전에 기적을 일으키셨던 그 예수님께서 지금 뭐라고 얘기하셨나요? 지금 가지고 있는 떡이 얼마나 되느냐 그렇게 물으셨습니다. 그러면 그냥 그저 가지고 있는 그거 주님께 드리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 제자들을 보세요. 마태, 마가, 누가, 우리 같이 지금 살펴보았는데 이 사람들 지금 어떻게 합니까?
심지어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는 뭐라고까지, 뭐라고까지 하느냐 하면 불신의 그 걸음을 한 걸음 더 깊이 나아가서 그러나 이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하고 자기 해석을 붙입니다. 주님, 살펴보니 빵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있습니다. 그냥 여기 있습니다 하고 그냥 주님께 내어드리면 되는데 안드레는 뭐까지 했다고요? 사족까지 붙였습니다. 자기 해석까지 붙였습니다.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의 모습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늘 문제는 크게 보고 정답은 적게 보려고 하는 특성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언제나 문제를 만나면 믿음으로 해결하지 하려고 하지 않고 자신의 지식과 경험으로 분석부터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해석해내려고 애를 쓰죠. 지금 모든 문제보다 크신 예수님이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데 눈앞에 있는 상황에만 모든 시각과 마음이 쏠려 있습니다. 여러분, 성탄을 왜 우리가 기뻐합니까? 크리스마스가 왜 우리에게 의미가 있고 오늘 임마누엘 찬양대가 영광스럽게 찬양한 것처럼 왜 성탄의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해야 합니까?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탄의 기쁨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거 너희들 깨닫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성탄절 준 거야. 크리스마스 필요한 거야. 주님의 그 음성이 들리십니까? 그게 필요해요. 그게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 처음부터 끝까지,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강조하는 한 가지 주제가 있다면 그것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 하는 것입니다. 볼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예수님이 뭘 강조하는지 보십시오. 너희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어떻게 하라고요? 나를 믿으라. 이건 뭐 띄우지 않아도 여러분 아시는 말씀이죠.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사 장 삼 절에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주제가 믿음인 것을 이렇게 밝힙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이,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의에 이른다는 것이죠. 결국 살아계신 하나님, 임마누엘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주제다. 이 사실을 성경은 강조하죠. 그런데 오늘 우리는 적게는 수년, 많게는 수십 년간 믿음을 배웠습니다. 성탄절을 지났습니다. 성탄절을 축하했습니다. 선물은 나누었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다. 그것을 지식으로는 많이 배웠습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내 삶의 현장에서 위기 상황을 만나면 오늘 엘리사 선지자의 사환처럼 우리 믿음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립니다. 나의 경험과 지혜가 모든 판단과 삶의 방향의 기준과 근거가 되는 거 부정할 수 있습니까? 혹시 오늘 엘리사 선지자의 사환처럼 밤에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기절초풍할 문제가 내 앞에 떡 버티고 있습니다. 아, 내가 어찌하리이까? 절망의 탄식을 내뱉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부딪혀 있는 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계신가요? 낙심과 탄식은 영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에서 나오는 외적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문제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 빼고 생각하고, 하나님 빼고 계산하고, 하나님 빼고 선택하고, 하나님 빼고 말하고, 임마누엘이신 예수님 빼고 행동하는 그것은 빨리 버려야 할 불신앙의 모습이다. 오늘 우리 그거 결단하고 진짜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를 사랑의 눈으로 주목하시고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신 것을 확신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낙심과 탄식을 뛰어넘고 나의 인간적인 머리로만 세운 기발한 착상과 계획을 가지고 움직이는 그것보다도 오히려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는 어리숙하고 고개를 갸우뚱 그 사람들은 할는지 모르지만 모든 문제보다 크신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답을 가지고 계신다. 궁극적으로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나를 인도하실 것이고 나를 세우실 것이다. 그 믿음 가지고 주여 하고 부르짖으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 나오는 것이죠. 성경에 여러 가지 여러 인물들을 우리가 봅니다마는 낙심스러운 일을 경험한 사람 중에 욥만한 사람이 있을까요? 경각 중에 낙심스러운 일들을, 절망의 일들을 겪죠. 근데 우리가 욥의 결말을 잘 알죠. 사십이 장에 걸쳐 있는 욥기서를 우리가 자주 읽고 묵상하기 때문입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면 욥기의 핵심은 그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감당할 수 있을 시험을 욥에게 허락하셨다. 그리고 욥은 하나님께서 예측하신 대로 모든 고통을 인내함으로 견뎌냈다. 하나님 손 놓지 않고. 그리고 결론은 무엇입니까? 상상할 수 없는 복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해 주셨다. 그게 핵심적인 메시지 아닙니까? 마흔두 장에 걸쳐서 흘러가는 메시지의 핵심은 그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왜 성경이 이 욥의 이야기를 이렇게 길고 상세하게 기록해 놓았을까? 이유가 뭘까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희들도 너희들도 욥과 같은 상황을 충분히 겪을 수 있음을 인지하라. 그렇기 때문에 마흔두 장이나 되는 욥기서를 성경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삶도 순간순간마다 마찬가지의 과정을 겪을 수 있을 가능성이 백 퍼센트 열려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욥이 받았던 결말처럼 그런 결과를, 결과표를 우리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백 퍼센트 열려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게 성경을 보는 시각이에요. 하나님의 크신 계획 속에 하루하루 매 순간을 살아가는 우리가 인생을 결말을 모르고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는 거죠. 보니까 아, 하나님의 사람은 이런 식으로 살아가게 되는구나. 결말은 이렇게 지어지는구나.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내 가슴팍에 새기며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미래도 욥처럼 놀랍게 준비해 놓으셨다. 여러분 믿습니까? 이걸 믿어야 낙심 컴플렉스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궁극적으로 나로 하여금 현실에 매몰되지 않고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영광스러운 미래를 향해 순종하면서 전진할 수 있게 만드신다. 그 사실을 확인하는 것. 앞에 보이는 것에만 집착하다가 낙심 컴플렉스에 걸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도 임마누엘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 이거 필요하다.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첫 번째로 얻는 메시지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번째로 확인하는 중요한 메시지는 사람의 눈은 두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사람에게는 두 종류의 눈이 있어요. 육안과 영안입니다. 육적인 눈과 영적인 눈, 두 가지의 눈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렇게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활기 넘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육안도 열려서 시력이 좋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영안은 더 좋은 시력을 가져야 하나님의 백성답게 가치로운 인생을 살 수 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본문 십칠 절 말씀 볼까요? 엘리사 선지자가 그의 사환을 위해 기도하는 내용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기도하여 이르되, 노란 색깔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분명히 엘리사의 그 어린 사환은 도저히 이기기 어려운 그 숫자들이 둘러싸고 있는 아람 군대, 그 현상을 똑똑히 볼 수 있는 좋은 시력을 가졌을 거예요. 육적인 좋은 시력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엘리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영적인 눈이 열리는 순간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불말과 불병거가 그 산에 가득한 것을 새롭게 봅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가 구원받았다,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로 날마다 성숙해진다. 뭘까요? 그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렇게 표현해도 좋은 표현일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것을 영적인 눈을 열어 볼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그게 정확한 표현일 거예요. 사건이나 상황은 똑같이 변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 사건과 상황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움직이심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의 큰 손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게 되었다. 그것이 구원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아람 군대의 말보다 불말이, 아람 군대의 병거보다도 불병거가, 아람 군대들보다도 하나님이 보내신 하늘의 군사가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는 눈, 그 눈이 열린 겁니다. 본문 십육 절에서 엘리사 선지자가 우리와 함께 한 자가 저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다, 그렇게 한 말이 빈 말이 아니고 헛말이 아니고 실제인 것을 영안을 열어서 똑똑히 보게 된 것입니다. 육적인 시력만 좋았다가 영적인 눈이 열렸을 그때에 이 젊은 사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상상이 가십니까? 아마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새로운 삶의 용기와 희망과 미래를 향한 열정과 의지가 가슴 벅차 올랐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이 경험, 이 감격 가지고 오늘도 찬양하고 예배하는 우리 서현 가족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인가 아닌가를 확증하는 여부는 결국은 위기 상황을 딱 만나보면 알아요. 그 위기 상황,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영적인 눈을 열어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자녀의 그 품위와 품격과 향기를 계속해서 오롯이 날려보내느냐, 아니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손길은 전혀 의식하지 않고 상황 타개를 위해서 아무도 도움도 되지 않는 인간적인 조바심과 원망과 짜증과 신경질로 내가 일관하고 있는가, 그거 보면 알아요. 그거 보면 그 사람의 영적인 깊이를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쉽게 판가름 나는 겁니다.
중국 정부가 통제하는 삼자교회에 들어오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천십구 년도에 중국 정부에 의해서 구금된 아주 중요한 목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중국 가정교회 지도자인 왕이 목사님이라는 분인데요. 이분이 정부에 구금되기 직전에 자신의 페이스북에다가 이런 글을 남깁니다. 중국 공산당은 일시적으로 번창할 수 있을지 몰라도 영원할 수는 없다. 당이 내 몸은 죽일 수 있을지 몰라도 내 영혼은 죽일 수 없다. 대단한 담력이죠. 이런 메시지를 남기면서 가정교회 성도들 또 지도자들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었던 아주 중요한 목사님입니다. 이런비 언약교회 담임 목사님이신데 이분이 쓴 책 가운데 십자가를 짊어지고란 책이 있어요. 그 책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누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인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중국 정부가 불시험을 통하여 확인해 주었습니다. 정부가 잡으려는 사람은 주님이 세운 사람입니다. 누가 진짜 사역자인지 가짜인지 정부는 아주 잘 압니다. 사역자가 되면 감옥에 가야 합니다. 이런 상황인데도 그가 교회를 섬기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모순된 일이지만 중국 정부가 누가 하나님이 채운, 친히 세운 사람인지 지금 확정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글을 썼어요. 제가 이걸 코로나 기간 동안에 읽었거든요. 코로나 기간 동안에 우리는 확정할 수 있었죠. 진짜 그리스도인인지 아니면 무늬만 그리스도인인지. 참 안타까운 통계 결과 지난 주간에 하나 나왔었는데요. 우리 교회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교회들, 한국 교회 성도들 대상으로 또 아주 좀 깊이 있는 리서치를 했나 봐요. 결과가 어떻게 나왔느냐 하면 중직자들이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교회의 중직자들 가운데 열 명 가운데 네 명은 무늬만 그리스도인이다. 그렇게 결과가 나왔어요. 제 얘기가 아니고 여러분 그냥 기독교 언론들 어디 들어가가지고 쳐보시면 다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아니죠? 대답을 왜 못하시나요? 우리 교회는 아니죠? 아닌 줄로 믿습니다. 또 아니어야 합니다. 영적인 눈을 열어 상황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안목을 가진 사람들, 그 사람들이 지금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일 비관적인 마음이 들고 낙심이 되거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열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불평하는 마음과 원망하는 마음이 올라오면 영적인 눈을 열어 주님을 보게 해 주옵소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눈을 밝혀서 나를 위하는 하늘 군대와 불말과 불병거를 보는 눈을 열어 주옵소서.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해 중보기도하고 계신 것을 보게 하옵소서. 신령한 것과 신령한 역사를 보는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넉넉히 이루어내는 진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이 기도가 흘러넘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으로 점점 가는 과정 속에서 여러 일들을 앞에 놓고 이 산적한 일들을 어떻게 할까, 아 어찌할까 탄식만 하지 말고 주여 내 눈을 열어 주님을 보게 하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